윤석열 정부 인수위원회에 바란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코로나 대응 관련입니다. 3월 17일 0시 현재 코로나 확진자가 62만 명을 넘어서서 세계 1위라고 발표됐습니다. 누적 확진자 수도 825만 명에 달합니다. 우리나라 인구수가 세계 27위인데 누적 확진자 수로는 세계 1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월 17일 기준으로 사망자가 429명이고 누적 사망자 수도 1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재택치료자도 200만 명에 육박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방역당국은 위중증 환자 병상 가동률이 66%라고 말하고 있습니다만 재택치료자 중에서도 위중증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 당시 메르스가 창궐했을 때 일부 음압병상이 확보되었습니다만 그러나 공공의료체계가 미약한 상태에서 이 코로나에 대응할 수 있을 만한 수준은 되지 못했습니다. 코로나19는 문재인 정부가 K방역을 자랑하면서 거리두기, 영업시간 제한, 마스크 쓰기, 손 씻기 등으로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이 이 변이 변종의 창궐 과정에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의 정치 방역으로는 코로나에 대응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음압병상을 확보하고 의료진, 치료제, 그리고 이 재활, 또 생활 지원을 필요한 예산 등이 종합적으로 마련돼야 합니다. 현재의 우리나라 공공의료시설은 전체 5%에 불과합니다. 이런 수준으로 이런 창궐하는 역병, 전염병에 대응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 인수위원회는 현재의 의료체계를 이 전염병, 이 재난에 대응할 수 있는 공공의료체계로 전면적으로 전환하고 인력과 예산을 확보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출범과 동시에 이런 코로나의 어두운 터널을 벗어날 수 있는 조건을 만들 것을 촉구합니다.